집안일, 남녀가 공평하게 분담해야 한다는 인식이 높아진 가운데 보수의 도시 대구에서 집안일 분담에 대한 의견을 물어봤습니다.
저는 십칠 위일 것 같아요. 그 이유를 설명해 줄까요? 제가 왜 그런지. 저는 직장생활 한다고 대구를 떠나서 삼십팔 년 만에 대구에 왔었거든요, 작년에. 그래서 대구에 예전에 이제 고등학교 친구들이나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니까 뭐 집안의 가사 이런 것들을 전혀 안 하더라고요. 친구들이 대부분 아무도 안 한다고 하니까. 그래서 지금 십칠 일 거라고.
한 삼 위 정도. 네.
저도 똑같이 생각.
뒷순위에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.
거의 밑에 있을 것 같아요.
네, 저도 뭐 뒤에서 세 번째 정도.
최근 맞벌이 가정이 늘어나고 있지만 대구의 경우 집안일을 여성이 전담하는 비율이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.
지난해 대구 십팔 퍼센트, 경북 이십 점 이 퍼센트로 십 년 전보다 각각 오 점 삼 퍼센트포인트와 삼 점 구 퍼센트포인트 높아졌지만 전국 평균보다는 낮았습니다. 특히 대구의 공평 분담 비율은 이천십사 년과 지난해 모두 전국 꼴찌로 십 년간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.
어, 이유가 있으실까요? 그래도 약간 보수적이니까, 대구가 좀 많이 보수적이니까 그래도 요즘 엠지 세대들은 바뀌었지 않았을까 생각하긴 하는데 아직도 좀 보수적이지 않을까?
그거 생각도 안 해봤다는 거지.
뭐 남자들이 거의 안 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대대로 어른들 때부터 이어져 왔던 그게 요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무래도 이제 수도권이랑 좀 많이 멀다 보니까 그렇지 않나 싶어요.
이제 수도권이나 뭐 다른 도시에 비해서 대기업이 없고요. 일단 기업체가 많이 없기 때문에 장사하신 분이 되게 많거든요. 대구라는 도시는. 이제 둘 다 만약에 회사를 다니는 부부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이제 패턴이 거의 유사하니까 집에 와서도 가사를 분담하는 것도 좀 유사해지지 않을까. 그래서 그렇지 못한 대구는 남자들이 늦게까지 일하고 돌아오면 가사를 할 시간이 없을 수도 있고 뭐 그런 문화가 생겼지 않았을까.
경북 쪽에는 보면은 뭐 남아 선호 사상 이런 게 있어가지고 뭐 남자들이 뭐 부엌에 들어가면 안 된다 뭐 그런 걸 좀 우리 세대는 좀 이렇게 듣고 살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아저씨 같은 경우도 부엌에 거의 좀 안 들어오는 편이었거든요.
설거지 하죠. 주로 그 저 주방일.
거의 설거지, 빨래, 애기들 보는 거는 여자가 제일 많이 하지 않을까요? 거의 집안일은 다 여자가 할 것 같은데.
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없고요. 제가 하고 싶을 때 청소기를 돌린다든지 뭐 화장실 청소를 한다든지 딱 그거까지만. 나머지는 다 여기서 다 해주시고.
또래 주위 사람들 보면요, 아직까지 그래도 여자 몫인 것 같아요. 뭐 남편이나 뭐, 뭐 가족들이 도와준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비율은 여자가 더 많고 남자가 하는 거를 당연하게 생각 안 하고 도와준다고 생각하는 게 좀 아직 그런 게 자리를 좀 덜 잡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요.
이미 남녀 평등은 벌써 예전부터 되었고, 그 우리 때하고는 다르게 여성들의 그 이 권익이 상당히 상승돼, 너무 상승된 부분도 있죠. 그렇지만 또 그, 그 부분들도 조금 여성들이 양보하면서 남자들이 많이 양보를 해서 가사일은 확실히 반반 나눠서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.
만약에 혹시 아, 맞벌이 부부다 이러면 가사 비율이 여자 쪽으로 쏠리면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비율을 맞춰서 도와가면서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.
요즘 사람들은 같이 맞벌이를 하고 하니까 많이 서로 반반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런 거 보고 좀 우리 아저씨가 많이 배우는 것 같더라고요.
대구 사람들 좀, 대구 남성들 좀 각성해야 됩니다.
대구가 앞순위에 오는 날까지 기대하면서 <laughs> 인터뷰 끝내겠습니다.